어제는 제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에 음, 영적 경험을 하면서 그때 당시 페창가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그 전반적인 것, 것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께 인맞은 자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깨우쳐 주셔서 제가 짧게 노트를 해놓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인맞은 자는 고혈압이 있거나 차크라가 열린 사람입니다. 차크라가 열려 완전히 각성되신 분들은 성령님과 교통하는 삶으로 스스로 컨트롤하는 삶이 되겠지만 차크라가 열려도 각성된 지식이 없으면 세상 죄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압약을 먹지 않고 진실된 회개 기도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늘로부터 성령의 에너지와 불이 내려오면서 여러분의 몸을 감싸고 치유하시기 시작합니다. 우리 온몸과 마음, 정신, 영과 혼과 육신의 더러움을 씻어내시고 몸 안 구석구석 폐부와 장기를 성령의 불로 태우시면서 성경 말씀을 일깨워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에너지와 불 기운으로 인해서 마치 마법사의 요술에 걸린 것처럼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서 있는데도 투명한 에너지 장으로 인하여 여러 사람과 동일한 시간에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 저 혼자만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다른 세계를 동시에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 언어 실력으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가 없고 그저 놀람과 감탄, 환희와 황홀함으로 감사와 찬양이 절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심장이 많이 아플 때도 있지만 충분히 그 아픔을 견디고도 남을 성령님의 그 사랑의 손길로 고혈압 좁은 문을 무사히 통과하면서 예수님의 보혈로 완전히 거듭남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이 인치심표 차크라가 열리면서 낮 열두 시 정오보다 더 밝은 부처님의 세계를 봤습니다.
지난 삼 년 반 동안 제가 경험한 영적 체험을 돌이켜보면 내 인생에서 가장 의미가 있었고 성령님과의 밀교는 너무나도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삼 년 반이 지나면서 저절로 아팠던 것도 치유되고 성경 말씀에 대해서 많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왜 고혈압이 생기고 또 고혈압이 삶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등등 혈압약 먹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많은 것들을 사랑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물론 좁은 문인 고혈압으로 들어가면 많은 분들이 이 세상을 떠나게 되겠지만 이 일은 만세 전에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구속 사역이시기 때문에 어떤 생명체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가을 추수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저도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서 글을 올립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빛의 자녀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소식에 접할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께 간구드리며 여러분의 건승을 빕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음, 하나님께서 이것은 뭐 기독교의 종교나 그것이 아니고 또 불교의 어떤 부처님의 그게 아니고 모든 종파를 넘어선 지존하신 창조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조상들이 건넜던 아리랑 고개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보다는 더 상식이나 지식에 풍부하신 분들이니까 우리 어, 역사나 문화 속에 숨어있는 그것을 체크해 보면은 아리랑에 대한 기록이나 많은 어, 문화재나 민속놀이나 여러 곳에서 그 아리랑 고개에 넘던 그 길을 여러분이 유추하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너무 믿겨지지 않고 이상하게 느끼실 분도 계실 텐데요. 저는 맹세코 진실을 전하고 있사오니 간과하지 마시고 꼭 체크해서 주님 오실 때 너무 놀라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도로 완전 무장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무튼 감당할 시험 밖에는 주시지 않는다고 하시니 여러분의 체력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니까 기도와 믿음으로 또 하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의지해서 기도하시면 모든 게 잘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이것은 앞으로 올 세계 삼 차 핵전쟁이 이 고혈압 세포 핵 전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삶이 과거에 어떠했던가를 했던, 했는지를 음, 과거를 돌아보는 과거 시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흥부와 놀부의 판도라 상자인 것이죠. 여러분이 우리가 죄가 허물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조금씩은 다 허물이 있는데요. 그 모든 것을 다 합쳐서 여러분의 삶에 유정의 미를 거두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삶에 열심히 살았다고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만한 상급을 주실 것이고 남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으면 그만한 징계를 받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신을 냉정하게 판단하셔가지고 준비를 만반히 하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이 오셔도 여러분이 충분히 감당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많이 아플 텐데요. 지금 저 뒤에 심장 그 심플하게 그려놨는데 오늘 할까 했는데 다음 시간에 어, 기회가 될 때 어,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의 음성의 의미가 무엇인가, 또 심근에서 뿌리는 그 피의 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대해서 그게 핵심이니까 다음에 좀 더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기도 많이 하시고 여러분 꼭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